뭐 딱히 할 말은 없는데. <laughs> 칼 안 날리나? 칼 날리면 것 같은데. 형님, 아, 아. 절대 안 떨어집니다. 나 스티브 고수가. 아, 아니, 씨. 아, 뭐해? 안 맞으면 안 되나? 응. 집중. 집중. 아! 막았잖아. 아! 어. 아! 아니, 사기칠라 하네? 기원! 아! 씨발. <laughs> 예, 어. 쉽게는 안 갈 거야. 절대. 아, 뭐해? 이 개! 야! <laughs> 판단 레전드. 아, <laughs> 저거, 어떡해, 진짜. <laughs> 어떡해. 누가 내 실력 다 훔쳐갔네. 강도가 드러나봐. 조졌네, 진짜. 어떡하냐. <clears throat> 아, 진지하게 한다. <clears throat> 이 악물고 갑니다. 어? 야, 아닌디. 뭐야, 너. 개새. 아우, 씨, <laughs> 진짜. 왜 이래. 아우. 한 번 더. 미안. <laughs> 뭐. 고수인가? 어? 참. 어?
어, 어. <laughs> 씨발. 이 기분이 들어 진짜. 안 이런데. 겨우 이긴 것도 참. 아, 뭐해 나. 아, 진짜. 아, 아, 왜 이리 못 이겨? <laughs> 이런 느낌? 존나 못해. 미친. 아, 잠깐만, 나 손. 됐다. 아! 아! 응. 풀었잖아요. 어. 아, 왼쪽 아래 글자는 오타인가 봐요. <laughs> 어? 강등? 확인. 아, 근데 스티 힘든데 얘는? 카운터 아니야? 아씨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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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! 우! 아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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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! 꺼! 잠깐만! 씨! 개색! 어? 아. 야! 아, 더티 거리 개 짧아, 진짜. 제발 내밀지! 그렇지. 아. 미안. 아. 너 오지마! 오지마! 아. <laughs> 아니. 아니, 모릅니다. 잘 몰라. 파쿠르 많이 만나긴 했는데. 알았어, 이제 알았으니까 이제 막으면 되지 뭐. <clears throat> 지금 뱅가드에서 브롤러 왔는데 긍정적이잖아. 원, 투, 원, 원, 투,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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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아. 저것만 쓰는데도 이겨. <laughs> 난 뭐해? 아.
私こんなに強いの？
아니야. 또, 또, 어, 그거 해야겠네. 이것도 방송 안 할 때 존나 한 네다섯 시간 돌려야 되는데. 그래, 누가 보면 양악인데 보는 사람들은 알잖아. 채팅 좀 안 보고 집중 좀 합시다. 나 절대 안 떨어질 거야. What? 뻔하지. 야! 어? 음. 뭐지? 게이드? 아, sniping! 아니, 뭔 소... 오! 비기! 아. 아. 그래, 이래 잘하는데. 왜? 뭐해? <laughs> 아, 진짜, 저, 진짜. 아, 나 진짜 존나 억울해, 진짜. 아, 진짜. 다 참는데 양악이란 말은 진짜 못 참겠다. 진짜. 와, 진짜 나 씨. 아, 진짜 나 이거. 나 알죠, 알죠. 전 여러분 믿어요. <laughs> 저희 다 스티브 녹단이 잘 어울리는 거 알고 있어. <laughs> 좋은 말이냐? 무친 연승하자고. 예? 나 근데.